G80 브루클린 브라운의 내장 컬러가 어떻게 돼? 면허증을 잃어버렸는데 시승이 가능한가요? 보시는 것처럼 고객의 질문 의도를 알아차리고 정확하게 대응하는 것을 특징으로 보다 지능적이고 자연스럽게 상담 업무 대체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서비스는 완전 판매 모니터링 AI 음성 챗봇입니다. 이 챗봇은 스마트폰 화면을 통해 간편하게 응대가 가능하며 빠른 처리 속도가 특징입니다. 단순 안내를 넘어 고객센터의 반복 업무를 자동화하고 교통, 의료, 금융 등 다양한 산업군으로 확장 가능한 고도화된 에이전트 서비스입니다. 이제 실제 동작하는 모습을 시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손해보험 보험계약 모니터링 음성봇입니다. 강동원 고객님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확인 감사합니다. 고객님께서는 2025년 3월 21일에 마음가능 암보험에 가입하셨습니다. 통화는 녹음되며 고객님의 권리 보호를 위해 활용됩니다. 정확한 답변, 고객님께서 입력하신 생년월일이
이렇게 버튼과 음성을 통해 빠르게 다음 안내로 이동할 수 있고 간편하게 정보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객은 원하는 정보를 정확 신속하게 확인하고 처리할 수 있으며 기업 입장에서는 운영 효율성과 고객 만족도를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AICC AI 상담 서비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금 보신 제품은 상담사 에이전트 역할을 하는 말과 수다가 탑재된 AICC로 실제로 제네시스 매장과 도요타 자동차 매장에서 활발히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동법 정보를 쉽게 제공해주는 근로감독관 AI 지원 시스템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서비스는 지난 2024년 고용노동부와 협업하여 구현한 AI 근로감독관 서비스입니다.
많은 공공기관 분들께서 AI를 도입하는데 가장 고민하시는 부분이 보안과 개인정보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근로감독관 시스템은 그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한 AI 에이전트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로 on-premise LLM을 활용해서 개인정보 보안 이슈가 없는 내부 처리를 돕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국자원의 클라우드 존을 활용해서 챗GPT와 같은 클라우드 API와 말 모델을 하이브리드로 사용해서 정확한 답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노동법 지식 검색, 그리고 진정서 접수 지원, 참고자료 등 네 가지의 서비스를 이제 제공하고 있는데요. 근로감독관 분들이 자료를 찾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자연어로 질문을 하게 되면은 관련된 법령이나 그 매뉴얼, GBBC를 찾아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색된 정보 내에서 어떤 부분이 그 질문에 해당하는지를 하이라이트로 표현해 줌으로써 업무 효율성을 돕고 있고요. 해당 서비스로 인해 근로감독관의 업무 생산성은 50% 이상 증가시켜서 매우 만족도를 얻은 서비스입니다. 이외에도 두 가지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서 편하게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쌓여 있는지 이게 봐야 될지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서비스와 마음 AI 오픈AI를 활용해서 보안감독 AI 에이전트를 보여드리도록 네, 앞서 마음 AI physical AI 쪽에 로봇도 이런 쪽의 로봇도 보여드렸는데요.
빈 공간에 찾아야 되고 그거를 완전히 다 컨트롤할 수 없으니까 센서가 이제 다 시장이 어떤 흐름이 돼 있는지를 체크하고 거기서 맞는 이제 작업을 하는 거죠.
저희는 로봇 physical AI와 함께 무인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꺼낸다든가 이제 접지를 여기가 이제 파이널이거든요.
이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로봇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맞아요. 그다음에 청치 같은 경우에 그걸 사람이 사실은 잘하죠.
로봇대가 지금 생산적인 작동은 유지하고 있는 중이니까 저희가 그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제 그런 쪽에는 아마 AI가 좀 있지 않을까.
저희가 AI 로봇이 지뢰 탐지, 경계 전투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는 이제 영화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실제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업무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기존에 뭐 컨베이어 그 위치에 때가 오면 그냥 떠 그러면 거기서 짚고 뜯고 sequential한 그런 작업들이 대부분 다 될 것 같아요.
저희는 국방 분야에서 physical AI를 선도하고 실전에서 정말로 활용 가능한 physical AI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근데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그런 확장을 하려면 저희도 이제 로봇을 팔아먹고 하려고 하면 시장이 열려야 되잖아요.
이상으로 마음 AI의 physical AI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좀 왔을 때
뭐 찍고 싶은 거 있으신 건가요?
아, 그냥 한번 이게 어느 정도나 실용성 있게 돼 있나 궁금해가지고요.
뭐 영상 자체는 한 1분짜리 영상이
아, 네네.